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쑥쑥박사 김진숙.
이성숙입니다. 오늘은 왜 아이의 감정을 읽어줘야 하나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우리가 사람이 감정에 가득 차 있으면 아무 생각도 나지 않죠.
안 나죠.
아이들도 화가 나거나 기분이 좋지 않은 일로 감정이 가득 차 있으면 머릿속에 아무 말도 들어오지 않습니다.
네. 안 들어오지. 예.
여러분도 너무 당황해서 아무 생각도 나지 않는 그런 경험이 있으실 것 같아요.
아, <laughs> 안 들리죠.
네, 그럴 때 누구 말도 들리지 않고 네, 아무 생각도 나지 않았죠.
예. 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오늘은 감정이 폭발하기 직전의 상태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이게 제 머릿속인데, 제 이 머릿속이 온통 감정으로 꽉 차 있어요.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폭발 직전이에요. 아우, 신경이나, 아유, 못 살겠어, 정말.
선생님 왜 그러세요? 좀 참으세요.
아, 몰라요, 몰라요.
좀 참아.
아우, 신경질나.
아우, 네.
자, 이럴 때 온통 감정으로 가득 차 있어서 아무런 소리도 들어오지 않고 폭발하기 직전입니다.
네, 그래서 어, 네.
와!
이렇게 감정이 터졌습니다.
네.
네, 거기다 대고 조금만 얘기를 하면 터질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네네.
이게 감정이 가득 차 있다고 하는 거는 지금 어머니들 보통 말씀에 머리 뚜껑이 열린다고 하시거나 어떤 어머니 꼭지가 열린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폭발 직전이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어떤 어머니 부모교육 하다가 자기는 그렇게 머리 뚜껑이 열리기 직전에 아이들이 막 정신없게 하면은 얘들아 엄마 지금 뚜껑이 열리기 직전이다 그러면 아이들이 왜?
네.
그리고 다 방으로 들어가서 조용해진대요. 그러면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네.
선생님 이런 방법은 어떠냐고. 그래서 괜찮다고 그랬어요.
네. 네.
자기의 그런 폭발 직전의 감정을 아이들한테 말해서 큰 사고, 응?
네. <clears throat>
일어나기를, 일어나는 것을 막을 수가 있잖아요.
네.
그런데 아까 이렇게 화를 냈지만 조금 지나고 나면 또 괜찮아진다거나 그럴 때 우리 마음은 이와 같이 이렇게 어때요? 한번 만져보세요.
말랑말랑해지죠. 네.
말랑말랑해졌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제 머릿속이 말랑말랑해지니까 제대로 감정을 표현할 수 있게 되고 또 생각할 수 있는 여력이 남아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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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말랑말랑해지려면 시간이 가든지 아니면 제가 선생님의 마음을 읽어주는 대화를 하면 네, 됩니다.
네. 그렇죠.
제가 이번에는
아우, 신경질 나. 아우, 몰라, 몰라, 속상해.
아우, 선생님 화가 굉장히 많이 나셨군요. 뭔가 굉장히 안 좋은 일이 있으셨나 봐요.
네, 그래요.
아까 선생님 미안했어요. 너무 화가 나서 선생님도 안 보였어요.
네. 이렇게 제가 선생님의 마음을 읽어드리면 좀 그 감정이 가라앉으면서 마음이 좀 말랑말랑해져서 상대방의 드-, 말을 들을 마음의 여유가 생긴다는 것이죠.
그렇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우리 마음이 좀 이렇게 물렁물렁 여유가 생기고 생각할 여력이 있다면 얼마든지 남의 이야기도 들을 수 있고 또 내 감정도 표현하게 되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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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우리는 아이들에게도 적극적 경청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네.
자, 우리 지난번에 이어서 적극적 경청을 좀 더 연습해보는, 어, 역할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먼저 이제 누군가가 돌을 던져서 자기 아이가 맞아서 머리에서 피가 나요.
어. 어. 저런 저런.
그래서 쑥쑥이 엄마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이고, 어떡해. 피가 나네. 어떡해, 어떡해.
괜찮아요, 어머니. 많이 안 다친 것 같아요.
네, 정말 밉상이죠. 네, 지금 엄마는 죽겠는데 괜찮다고. 그런데 이런 엄마한테 적극적 경청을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유, 머리에서 피가 나네. 아, 많이 놀라셨겠어요.
네.
너무 당황해서 아무 생각도 안 나셨죠?
네, 맞아요.
제가 좀 도와드릴게요.
아우, 네, 고마워요. 이렇게. 그러면 제가 놀란 것을 알아주기 때문에 조금 가라앉으면서 이렇게 정신을 조금 차리게 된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때 이 다친 쑥쑥이 엄마의 감정은 뭐죠?
놀랍고, 당황스럽고, 또 걱정으로 가득 찼죠.
네.
피를 보고니까.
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감정을 읽어줬을 때 다른 사람의 말을 들을 여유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자, 또 다른 사례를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네네.
이번에는 아이들 사례예요.
네.
이 쑥쑥이가 친구한테 맞아서 화가 너무너무 났어요.
네.
그래서 집에 와서 얘기합니다. 엄마, 친구가 나를 때렸어. 나도 내일 그 친구를 때려줄 거야. 이때 쑥쑥이한테 적극적 경청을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유, 친구한테 맞아서 화가 많이 났구나. 너도 친구 때리고 싶었지?
음,
그리, 그리고 친구가 미웠지?
음, 그렇게 되는 거죠.
그, 네. 그리고 나서 조금 지나서 애들, 이제 얼굴이 표, 표정이 보면 알잖아요.
네.
누그러졌을 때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엄마한테 말해줄 수 있겠니?
네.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네. 이렇게 되면 엄마가 쑥쑥이를 나쁜 아이로 이야기하지 않고 마음을 이해를 해줬기 때문에 이제 엄마한테 말할 마음이 생겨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좋은 대화가 시작되는 거죠.
네.
네.
제가, 어, 지난번 사례에서도 잠깐 언급을 했었는데, 울산 그, 어, 현대에 갔을 때 한 삼사백 명 남정네들 모여놓고 강의를 하러 갔었는데, 아휴, 문을 딱 열고 들어가 있는데 새카맣게 남자분들이 앉아 있어요. 그런데 단상을 보니까 아휴, 왜 이렇게 길어 멀어. 제가 가면 한 십 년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 가는 도중에 현대 그 직원들이 휘파람 불고 막 난리가 나서 궁작작작작 하고 막 그러는데 저는 이제 올라가면서 떨리죠, 다 저도요. 그 많은 남자들 앞에서 강의를 하려고. 그런데 가면서 아유, 저 남정네들을 어떻게 잠재울 수 있을까 그러면서 단상에 올라갔어요. 그리고 이제 올라가서 안녕하세요. 조용해요. 김진숙입니다. 그리고 자, 오늘 이렇게 중후한 남자분이 오셔서 멋지게 강의를 할 거라고 기대를 했는데 어? 보니까 쬐그만 삐짝 마른 여자가 또 멀리서 보니까 주름이 안 보이니까 아이고 젊어 빠진 게 왔네라고 생각해서 아마 소리를 지르셨을 거예요. 얼마나 실망하셨어요.
<laughs> 네.
그랬더니요 참참해져요. 그래서 제 소개를 했어요. 이러면서 애가 큰딸이 몇 살 그러니까 이제 벌써 알았죠. 그래서 어, 그 다시 말하면 얼마나 실망하셨어요. 이게 뭐예요, 선생님?
네. 네, 적극적 경청이죠.
네, 그 경청 한마디에 한 시간 반 강의를 성공적으로 마치고 끝나고 나서 악수를 다 하고 나왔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음. 네. 네. 저 조그맣게 생긴 사람이 우리 마음을 잘 안 해, 알기는 안 해, 그러면서 좀 기선제압을 당한 그런 느낌이 들으셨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네.
네, 네. 제가 그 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데, 저희 둘째가 다섯 살 때 제가 이제 그때는 이 대화 방법을 배워서 한참 연습하고 초보 이제 부모교육 강사로서 노력을 하던 때였던 것 같아요.
어. 음, 음. 네, 네.
제가 뭐라고 말했는지 모르겠는데 저희 아이가 엄마 피곤하구나 이랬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너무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아, 네네.
되게 감동적인 거예요. 다 제가 그렇다고 너 뭐 너한테 적극적인 경청을 하라 이러지도 않았죠.
어,
그런데 이제 아마 제가 연습하느라고 노력을 하고 있었겠죠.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얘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배워서 그 엄마의 대화 방식을 배워서 그렇게 얘기를 해줬을 때 아주 굉장히 좋았어요.
음. 음. 아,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적극적 경청을 하면 아이의 감정도 읽어주지만 아이가 되게 좋은 대화의 습관을 자기도 모르게 배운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좋은 대화의 습관을 갖고 있다면 이 아이가 사회생활을 하는데 굉장히 좋은 밑거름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음.
네.
네.
자, 이제 또 이제 그 적극적 경청을 본격적으로 연습을 해보기 위해서 저희가 역할놀이를 또 해보겠습니다. 이런 일은 집집마다 있는 일인 것 같아요. 자, 쑥쑥이가 이렇게 말합니다.
네.
엄마, 난 동생이 미워. 엄마는 맨날 동생만 보잖아.
이때 쑥쑥이의 감정은 어떨까요?
네. 쑥쑥이의 감정은 어, 엄마에 대한 원망?
음. 어, 어, 예.
네, 섭섭함? 뭐 이런 것이겠죠. 자, 그러면 쑥쑥이에게 반영적 경청을 해보실까요?
엄마가 동생만 보니까 서운했구나.
음, 맨날 동생만 예뻐하잖아.
그래. 쑥쑥이가 많이 서운했겠네?
음.
너도 엄마랑 같이 놀고 싶겠구나.
네, 그렇죠. 집집마다 이런 일이 있는데 저도 큰아이가 어느 날 이 똑같은 상황이 있었어요.
음. 어, 어.
그래서 어, 아니야, 엄마 너도 똑같이 예뻐해 이러면 이거는 잘못된 대화 방법이죠. 아이는 그렇게, 그렇지 않다고 느끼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똑같이 지금처럼 얘기해 줬어요.
음, 음,
아, 그래서 너가 많이 서운했구나.
음.
엄마는 그렇지 않은데 너는 많이 섭섭했구나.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큰아이가 울음보를 터뜨렸어요.
아, 그랬어요.
네네네. 자, 이번에는 이제 할머니가 쑥쑥이를 예방주사를 맞으러 병원에 데리고 갔습니다.
네.
그런데 어, 쑥쑥이가 할머니 나 주사 맞기 싫어요 그랬어요. 자, 쑥쑥이의 감정은 뭘까요?
주사 맞는 것이 무섭고 두렵고 또 아플까봐 걱정도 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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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제 쑥쑥이한테 할머니가 뭐라고 말씀하시면 좋을까요?
아, 우리 쑥쑥이가 주사 맞는 게 무섭구나. 그리고 아플까봐 걱정도 되지?
음, 안 맞으면 안 돼, 할머니?
아유, 그렇게 걱정되고 무섭구나. 그러면 할머니가 손 꼭 잡아줄게.
네, 할머니가 이렇게 말하면 쑥쑥이도 알죠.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주사 맞아야 된다는 걸. 근데 할머니가 그 마음을 이해해 주니까 내가 좀 아픈 것을 참고 주사를 맞을 용기가 조금 더 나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
사실 저희들도 주사 맞으려면 두려워요.
음.
걱정되고. 그런데 제가 아, 아들 병원에 갔을 때 아주 독한, 독감에 걸려서 병원에 갔는데 그때는 가면은 주사도 맞고 약도 줘야 되는데 아들이 무서워서 안 맞겠다 그래요.
음.
그래서 엄마가 너 가서 손 잡아줄게. 그래서 꼭 옆에 있으래요. 그래서 들어가서 아이 손 잡아주면서 마침 또 간호사 언니가 주사를 놓을 준비를 하길래 선생님 저기 언니 좀 이번 주사 좀 안 아프게 놔주세요. 그랬더니 걱정하지 마세요. 안 아프게 놓을게요. 하면서 제가 손을 꽉 잡아줬더니 아무렇지 않게 맞았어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저도 이 손 잡아주는 것도 참 좋은 경우인 것 같아요.
네.
자, 그리고 어, 이번에는 제가 재미있는 이야기를 한번 할게요. 이거 실제 이야기인데 어떤 선생님이 그 자유놀이 시간에 어, 애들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한 아이가 저한테 달려와가지고 얼굴이 빨개지더니 선생님, 나 선생님이랑 결혼할 거예요.
음.
그때 실제 이 경험을 한 선생님은 곰곰이 생각했대요. 저렇게 쑥쑥이가 용기를 내서 나한테 그렇게 말했는데 어, 좀 기다리자 하고 가서 이제 나중에 가서 쑥쑥아, 너 선생님이 많이 좋구나.
네.
그리고 꼭 안아줬대요.
네. 음.
그것으로 끝이에요.
네.
쑥쑥이의 그 무한한 마음, 그 두려웠던 마음, 선생님 좋아하는 마음을 다 읽어준 경우겠죠.
음, 음, 음. 네.
그 다음에 또 한 사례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저는 이 사례를 어, 실제 사례 들었는데 마음에 정말 감동을 받았어요.
음.
그러니까 중학교 때까지 우등생이었던 아들이, 집안의 희망이었던 아들이 고등학교 들어가면서 친구도 잘못 사귀고 늦게 들어오고 들어와서는 문 탁 닫고 들어오고 말도 안 해서 그 어머님이 오랫동안 힘들어서 위장병까지 얻으셨어요.
음.
그런데 어느 날, 아휴, 내가 그래, 부모교육도 받았는데 그냥 우리 아들을 한번 이해해 보자.
네. 음.
저도 무슨 속중이 있겠지 하고 어느 날 늦게 들어온 아들한테 어, 이제 오냐?
<clears throat>
늦었구나. 그랬더니 아들이 다른 때하고 달리 죄송해요 어머님.
네.
너도 늦을 만한 이유가 있었겠지. 그래서 이야기를 하고 보니까 선배들하고 만나서 하다 늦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 어머님이 경청할 준비를 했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야기를 쭉 듣다 보니까 아들이 고개를 툭 숙이더니 엄마, 사실은 나도 외로운 놈이에요.
음.
마음을 주고받을 친구가 없어요.
음, 음.
그래서 어머니께서 아, 그동안 너도 많이 힘들었겠구나. 그랬더니 네, 저도 많이 힘들었어요.
네.
그러더니 아들 입에서 엄마, 이제 그만 놀고 공부할게요.
음.
그래서 그 어머니 이야기 하시면서 막 우시던, 우시는데 저는 어떨 때 이 마음이, 이 가슴이 울렸냐면 엄마, 사실은 나도 외로운 놈이에요. 그 말이 가슴을 찡 하고 울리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나중에 그 아들이 뭐 저기 중학교 때처럼 공부를 잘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대학에 들어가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른다고 그렇게 아들에 대해서 고마워하더라고요.
음, 음. 음. 네. 사실 아이들도 항상 고민이 많은 거죠.
그러면요.
그리고 자기가 공부를 안 하는 아이들도 자기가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 다 알고 있어요.
그렇죠. 예.
그런데 뜻대로 자기 마음대로 다 되지 않았을 뿐인데 이제 엄마가 그런 걸 읽어주면 조금 더 자기 마음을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네.
제가 이게 또 자랑질일 것 같은데 또 한 가지 얘기를 해볼게요.
네네네.
이제 저희 큰아이가 중학교 이 학년이었을 때로 기억이 돼요. 제가 이제 부모교육 강의를 다녀야 되니까 이렇게 이런 강의 원고를 써서 뭐 읽어주세요. 너가 화가 났구나. 이런 이제 아주 훌륭한 강의 원고를 쓴 거를 컴퓨터를 켜놓고 다른 일을 했는데 저희 딸아이가 이걸 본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했을까요?
엄마, 우리한테도 좀 이렇게 해보시죠. <laughs> 네.
아,
정말 우리가 듣고 싶지 않은 이야기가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속으로는 음, 엄마만한 엄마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이랬지만 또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아,
그래서 이제 논쟁을 하지는 않았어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항상 그게 좀 마음에 걸렸죠.
네.
노력하고 있는데. 근데 이제 얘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어느 날 이러는 거예요.
음.
엄마, 엄마는 좀 다른 내 친구 엄마들하고 좀 다른 것 같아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와, 와, 와.
그래서 내가 왜 뭐가? 그랬더니 엄마는 좀 교양이 있다는 거예요.
와, 교양녀가 됐네요.
네네.
어.
그래서 아, 그 우리가 항상 부모교육을 하는 사람이 듣고 싶은 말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잽싸게 이랬죠.
네, 네.
엄마가 부모교육 강의할 때 네 말을 좀 써도 돼?
아,
<laughs> 이게 인증을 해도 돼? 그랬더니 그래도 된다고 했어요.
아, 아, 짱이네, 짱.
그냥 뭐, 네, 뭐 무슨 십팔에서 한 이 알, 일 할 오픈 정도의 엄마는 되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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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이제 부부간에 또 우리가 적극적인 경청을 하면 좋다고 했죠.
네.
그래서 부부간에 적극적 경청을 사용한 사례를 저희가 또 역할놀이를 해보겠습니다. 남편이 과장은 항상 자기한테만 질책을 한다고 집에 와서 직장을 그만두고 싶다고 합니다.
음,
제가 남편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
나 과장 때문에 회사 때려칠 거야. 아이씨.
그 과장이 누구야? 왜 우리 남편을 그렇게 못 살게 그래? 당장에, 당장 과장 집에 가자.
여보, 여보, 왜 그래?
뭐가 괜찮아?
괜찮아.
뭐가 괜찮아?
괜찮아.
못된 과장이잖아. 못된 과장이 괜찮아?
여보, 여보, 됐, 됐어, 됐어.
당장 가자고.
내가 <laughs> 내일 출근할게. 아이씨, 내일, 내일, 내일 출근할게. 걱정하지 마.
아, 가서 따져보자고.
<laughs> 네.
이거는 제가 부모 교육할 때 들었던 실제 사례였습니다.
네.
남편의 속마음에 있는 말을 아내가 대신해서 해줬기 때문에 속상하구나 이런 말을 표현 안 했어도 적극적 경청하기에 좋은 사례입니다.
네.
실제 그 어머님 보시면 등치가 이렇게 커요.
음.
크고 막 키도 크고요.
음.
그런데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이 사례를 다 하고 나서 이렇게 생겼어도 저는 사랑받는 아내랍니다. 그래서 박수를 받았던 기억이 있어요.
네, 네. 아, 저도 또 한 사례가 생각나는데요. 부모 교육을 받던 엄마 중에 피아노 학원을 하는 엄마였어요.
어, 어, 어.
근데 그리고 그 아이는 중학교 삼 학년이었어요. 근데 이제 맨날 집에서 띵동띵동 피아노 레슨을 하니까 아이가 되게 짜증이 났고 엄마는 그거 못 참냐 이러고 이제 해서 몇 달 동안 딸이 엄마하고 말을 안 한대요.
아, 아.
근데 이제 이 적극적 경청을 듣고 나서 이제 딸의 마음을 읽어봤대요, 자기가. 엄마가. 그리고 어느 날 그랬대요, 딸한테.
어, 어.
야, 엄마가 정말 지랄 같지? <laughs> 그랬더니 속상하구나 이런 것보다 훨씬 더 극적인 것 같아요.
어,
아이가 웃음을 막 터뜨리면서 너무 통쾌했던 거예요.
어.
자기가 엄마한테 하고 싶은 말을 엄마가 해주니까.
아, 말을 대신해, 아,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딸하고 말문이 열려서 그 좋은 관계가 시작되었다.
어,
그런 얘기. 그러니까 뭐 지랄같지, 나와보라 그래, 내가 가서 해줄게 이런 말들이 훨씬 더 감정을 극적으로 잘 전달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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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자, 이번에는 고부간의 대화의 사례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자,
자, 제가 시어머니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선생님 며느리입니다.
네.
아유, 오늘 또 늦었구나. 오늘따라 쑥쑥이가 하루 종일 울었다.
아유, 어머니 너무 죄송해요. 쑥쑥이 때문에 오늘 더 힘드셨군요. 아, 오늘따라 회식이 있어서 늦게 오니 어머니가 더 짜증이 많이 나셨군요.
알기는 아는구나. 그래, 오늘 힘들었다. 너도 놀다 온 건 아니지 않니? 어쩌겠니? 이젠 나도 한 해 한 해 몸이 다르구나.
네. 이번 주말에는 어머니 좋아하시는 찜질방에도 좀 다녀오시고 친구들하고 맛있는 것도 좀 드시고 오세요.
그래, 고맙다, 며느라. 친구들하고 찜질방에서 좀 쉬고 나면 낫겠지? 너도 그만 쉬어라. 너도 힘들었겠구나.
네. 네. 이렇게 서로 서로에게 반영적 경청을 해주는 그런 사례입니다.
음. 마지막에 시어머니가 너도 힘들었겠다는 그 말이 마음이 좀 어때요?
네, 네.
조금 녹아버린 상태죠.
네, 네. 그렇죠.
자, 이제는 마지막으로 적극적 경청하기의 색다른 방법인 상상 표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 상, 이 상상 표현이란 부모가 아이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 이해하고 있음을 과장해서 표현함으로써 극적인 효과를 가져옵니다. 이것도 적극적 경청일 수 있습니다. 피자 시키자. 한 판이면 충분하지?
아니요. 더 많이 시켜요.
얼마나 시킬까?
많이, 많이.
두 개?
아니, 세 개.
열 개?
네. 네. 하늘만큼 땅만큼 많이, 많이.
좋아, 좋아.
음, 음.
짜잔! 이 세상 피자 다 시키자.
네.
그리고 <laughs> 웃음이 나왔겠죠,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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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자, 두 사람은 크게 웃었습니다. 쑥쑥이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내가 많이 먹고 싶은 것을 아빠가 알아주니까 진짜로 더 먹고 싶으면 아, 아빠가 더 시켜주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먹어보고 더 시키자 이런 생각이 났고, 그래서 이제 안심이 되고 아빠가 내 의견을 존중해 주는 것 같아서 자존감이 높아질 것 같아요.
음. 어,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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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음, 음. 아빠의 마음은 어때요?
아, 우리, 그래, 우리 쑥쑥이가 피자가 많이 먹고 싶은 모양이구나. 혼내지 않고 같이 웃었으니 나도 이만하면 괜찮은 아빠지.
네.
마음을 알아주니까 쑥쑥이가 떼도 안 쓰고, 아, 이제는 쑥쑥이 믿어도 되겠네 하는 마음이 들었어요.
네, 네. 서로 아주 흐뭇하군요.
네.
자, 비슷한 역할놀이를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쑥쑥이가 초콜릿을 먹고 싶어 합니다.
네.
엄마, 나 초콜릿 먹고 싶다.
아휴, 집에 사다 놓을 걸 그랬구나.
지금 먹고 싶은데.
그래, 쑥쑥이가 얼마나 먹고 싶은지 알지.
지금 당장 먹고 싶다.
아휴, 엄마가 이때는 마술을 부려서 초콜릿 나와라 짜잔 하고 좋겠다.
네.
그러게. 그럼 내가 그냥 초콜릿 쿠키 먹을게.
어, 그래?
음.
고맙다, 쑥쑥아.
음.
쑥쑥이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네, 지금 당장 초콜릿을 안 사주더라도 이렇게 짜잔 마술을 부려서라도 사줄 마음이 있다는 그 마음을 듣고 나니까 내가 초콜릿 쿠키를 먹는 걸로 예, 양보를 해도 하나도 기분이 안 나쁘고 우리 엄마가 정말 나를 사랑하는구나.
음. 아, 네.
내가 이해받았다.
어, 음, 네.
이런 느낌이 듭니다. 엄마는 어땠을까요?
아, 우리 쑥쑥이가 막무가내는 아니구나. 그리고 양보할 줄 아는 거 보니 쑥쑥이를 더 믿게 되었고, 아, 우리 쑥쑥이가 잘 크고 있구나.
네.
그래서 흐뭇한 마음이었어요.
네.
자, 오늘, 어, 오늘의 핵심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어, 했던 이 적극적인 경청, 기살리기 대화, 적극적 경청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이 적극적 경청에서는 두 단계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아이의 감정을 인식하는 단계하고 그, 그 감정을 말로 표현해주는 단계입니다. 인식하는 단계, 말로 표현해주는 단계. 다시 말하면 엄마나 할머니가 이때는 거울이 돼서 아이의 마음을 읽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 적극적 경청을 처음 해보려면 굉장히 쑥스러웠던 것 같아요.
힘들죠?
잘 입에서 안 나오고.
네. 음.
그래서 저희가 연습에 연습을 해야 된다고 했고, 야구 선수들이 안타 하나를 치기 위해서 몇백 번의 배팅 연습을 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어, 용기를 가지고 연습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래서 야구 선수가 열 번 쳐서 세 번만 하면 굉장히 훌륭한 선수인데 우리는 열 번 중에서 한 번만 하더라도 훨씬 더 좋은 부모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아, 예. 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위 친구들에게도 많이 추천해 주세요. 자, 우리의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재미있어?
공감했어. 또 보고 싶어.
또 보고 싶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